착한 오빠.
어떻게 어떻게. 얘네들 먼저 줄게.
또 줘?
아니, 얘네들. 봐줘. 로시 앉아. 로시 앉아.
아이고, 토토야 왜 뺏겼어 언니한테? 저쪽에 두 개 더 있어. 언니께 갖고 싶어요? 토토? 응. 싸 갖고 놀아. 아니야? 별로야? 도로시 양보할 생각은 없고. 뺏겼다.
뺏겼어?
<laughs> 쉽게 뺏는다 언니 거. 어디 있어? 언니 거 자꾸 뺏으려고 하지 말고. 싸우지 마요 언니랑.
차차 보여주세요 여기. 언니도 핥아줘 여기. 아야야야.
핥아줬어.
되게 편안하게 TV 본다.
도로시 너 유연하다. 그래도 뻣뻣한 줄 알았는데. 길어졌다 토토야. 엄청 길어졌어.
해봤어. 봐봐. 어떤지.
보자. 머털인데 그냥?
머털이 만들었어.
<laughs> 머털인데?
아니, 다시 스타일링 해볼게.
정년이가 될 거야. 짠.
응?
맞아? 아니야? 아, 귀여워.
정년이 같은 스타일이야.
정년이 스타일이야.
응. 차차 넌 25, 21의 나이도야? 너는 너의 일을 해. 난 나의 일을 할 테니.
Okay.
또
따따!
납작이 시절 차차 닮았네.
나도 잘.
닥스훈트 같은 <laughs> 닥스훈트 차차 언니랑. 예뻐질 거야? 토토? 너 막내니까 귀여운 맛이라도 있으면 돼. 갈래? 차차? 응? 도로시 갈 거야? 도로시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아이고, 두 발로 다니네. 두 발로 다녀. 누가 왜 끙끙댈까? 왜 무엇이 문제일까? 토토야, 왜 끙끙댈까? 왜? 누가? 여기 애견운동장 있대. 왔어? 그러게 잘 되어 있어. 여기가 소형견인가 봐. 안녕. 예쁘네. 차차야. 토토.
예뻐.
도로시 안정이 됐어 이제? 그치.
바바바바. 바바바. 바바바바. 바바바바.
맞죠? 비글 친구가 인사하는 거야, 토토야. 어. 토토? 이리 와. 토토. 응.
도로시야 이쪽으로 갈까? 어. 토토도 이쪽으로 갈까? 옳지. 토. <laughs> 아, 이뻐. 차차. 우와, 토토도 왔어.
이리 오세요. 가세요. 차차토토. 아, 예뻐.